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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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목 이별해도 괜찮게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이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제목은 이별해도 괜찮게로 준비해봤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야기하시겠죠. 이별이 무엇이냐, 만남이 안 되고 있다. 일단 만나거나 얘기를 시작하자. 예, 그렇게 얘기하시겠죠. 예, 너무 안타깝고요. 저도 속상합니다. 예, 저의 첫 번째 이별은 언제였냐면요, 비밀이에요. <laughs> 그런데 제가 얘기할 수 있는 거는 굉장히 서툴렀고, 그래서 상처 줬고, 또 저도 상처받았고, 그 상처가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됐다는 겁니다. 저의 두 번째 이별은요, 역시 비밀이에요. 그런데 또 얘기할 수 있는 건 역시 또 상처 줬고, 또 서툴렀고, 또 상처받았고, 그래서 다음 사랑을 할 때 그만큼 어려웠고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이별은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저와 특별히 그렇게 다 다르지는 않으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그런 얘기 하시죠. 이별이 두려워서 사랑을 시작하지 못하겠다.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없는 게 절대 아니고, 이별이 두려워서 사랑을 못하겠다. 맞습니다. 이별이 두려워서 우리는 우리를 좋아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지만 차마 사랑을 시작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별에 가장 흔하게 붙는 수식어는 아마 아름다운 이라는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름다운 이별, 이게 가장 이제 많이 보편적으로 붙는 수식어인 것 같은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 아름다운 이별은 솔직히 조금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지향하고 또 권유하는 이별은요, 괜찮은 이별이에요. 제가 생각하는 괜찮은 이별은 뭐냐면, 한 1년쯤 있다 우연히 이렇게 코엑스 같은 데서 마주쳤을 때, 예, 이 정도예요. 이렇게 우연히 만났는데 막, 어머, 여기서 본다, 막 이런 것도 좀 제 성격에는 조금 아닌 것 같고요. 그렇다고 딱 이렇게 쎄까는 것도 그래도 한때 사랑했는데 좀 너무 우리 인생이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목표하는 바는 우연히 만났을 때 너의 존재를 알고 있다. 예, 요 정도가 이제 제가 목표하는, 괜찮은 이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괜찮은 이별을 하기 위해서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 이별은요, 얼굴을 보고 해야 됩니다.
요즘에는 이제 얼굴책으로, 얼굴책 메시지로 사랑을 고백하고 깨톡으로 이별을 통보한다고, 예, 하더라고요. 예, 이별의 제일 원칙은요, 반드시 얼굴을 보고 이별해야 하는 거죠. 어떤 포털에서 조사했습니다. 남자들에게 물었어요. 가장 상처받은 이별법 1위 무엇이었냐면 여성이 깨톡으로 이별을 통보했을 때 였습니다. 여자들에게 물었습니다. 가장 상처받은 이별법 1위 무엇이었냐면 남자가 잠수 탄, 예, 거였어요. 많이 타셨군요. 네. 공통점은 뭐죠? 얼굴을 보고, 예, 이별하지 않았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뭐 미안하기도 하고 민망하기도 하고 말이 안 떨어지기도 하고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겠고 어디서부터 얘기를 시작해야 할지 몰라서 우리가 간접적인 소통 방법으로 우리가 이별을 통보하지만 그 마음은 참 미안하고 그런 거지만 어쨌든 그것이 상대방이 굉장히 큰 상처를 주고 굉장히 거절감을 많이 이렇게 높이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별은요, 반드시 만나서 얼굴을 보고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를 꺼내는 것이 이별을 괜찮게 하는 첫 번째, 예, 방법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이별은 썸을 타듯이 해야 됩니다. 이별할 때도 썸을 타야 되는데요. 썸 타보셨죠? 네, 썸이라는 게 있어요. <laughs> 이 세상에는 썸이라는 게 있는데 뭐냐면요. 그러니까는 어떤 남자하고 어떤 여자가 카톡을 주고받으면서 아, 우리가 왜 이런 걸 주고받았지? 아, 이 emoticon은 뭐지? 우리가 오늘 왜 밥을 먹었지? 굉장히 헷갈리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캡처해서 친구들한테 보내면 썸 판정단들이 다 기다리고 있다가 이것이 썸이다 아니다를 가르쳐 주었다가 아, 이건 진짜 썸이야. 와, 이랬는데 아니었고 그래서 단체로 물 먹고 막 이런 거 있죠. 이런 게 이제 썸이에요. 썸의 핵은 무엇이냐면 헷갈림. 네, 헷갈림이에요. 그래서 이별도 썸을 타듯이 완만한 하강 곡선을 그리면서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별을 뉴스 속보처럼 어느 날 갑자기 하면 안 되는 거죠. 뉴스 속보 언제 나오죠? 폭우, 지진, 뭐 재난 이럴 때 나오죠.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laughs> 안녕, 오늘 이별이야 이렇게 뉴스 속보처럼 얘기하면은 상대방한테 굉장히 재난, 어떤 폭우, 예, 이런 게 이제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일기예보처럼 해야지 돼요. 네, 일기예보는 어떻게 되죠? 시즌을 예고해 주죠. 올 여름은 매우 맑겠으며 뭐 강수량이 많겠습니다. 겨울도 얘기해 주죠. 뭐 적설량이 매우 많을 것이고 뭐 이렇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별할 때는 일기예보처럼 이렇게 뉘앙스를, 주중 날씨도 그렇잖아요. 오늘은 매우 맑겠지만 주말은 매우 흐리겠으니 나가실 때 우산을 준비해라. 적어도 상대가 우산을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갈 수 있도록 일기예보처럼 이렇게 썸을 타듯이 이야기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어떻게 얘기하면 좋냐면요, 이렇게 약간 헷갈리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우리가 1년 정도 만나니까 별로 할 말이 없다, 그지? <laughs> 그냥 그렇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핵심 문장은요, 그냥 그렇다고예요. 그래서 야, 숙희야, 오빠가 좀 보니까 보통 요러면 헤어진대. <laughs> 그냥 그렇다고 이렇게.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그냥 그렇다고 라는 문장이에요. 예, 헤어지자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그냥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왜 그냥 그렇게 되었는지 대화를 끄집어낼 수도 있고, 또 불필요한 이별을 방지할 수도 있고, 핵심 갈등을 끌어내서 대화로 관계가 원만할 수도 있고, 또 헤어진다면 조금 더 안전한 이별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약간 일기예보처럼 이렇게 해주시면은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방적인 느낌, 헤어지자가 아니고 헤어지고 싶어, 우주 이런 느낌으로 이별을 하시면 굉장히 사랑했던 사이에서 인격적으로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는요, 이별하고 나면은 이별하는 이유를 서로 공유해야 됩니다. 서로 말을 안 하시고 이별하시는 거예요. 제일 불쌍한 건 어떤 거냐면요, 이별을 했는데 헤어지셨어요. 예. 왜요? 몰라요. 말을 안 해주고 연락이 안. 그러면 얼마나 그 사람이 고통스럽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별을 할 때는요, 그냥 과감하게 너와 내가 무엇에 합의에 실패했는지, 무엇을 조율하는 데 실패했는지 이거에 대해서 서로 공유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 이 사람이 다음 사랑을 시작할 때 괜히 알 수 없는 그 이유들이 발목을 잡지 않고 좀 더 자신감 있게 다음 스텝을 밟을 수 있습니다. 다시는 안 볼 거니까요. 그냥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합의 이별을 했어요. 이별은 반드시 합의 이별을 해야 되는데요. 합의 이별을 하고 난 다음에 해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행위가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애도입니다. 이별의 가장 중요한 행위는 애도예요. 애도 뭐죠? 슬픔을 슬퍼하는 행위죠. 예, 반드시 이별은 애도가 동반돼야지 그 이별이 그 자리를 잘 찾아가면서 새살이 돋을 수 있습니다. 애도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는 거, 애도죠. 계속 얘기하는 거, 애도예요. 울면서 얘기하는 거, 진상 아니고 애도예요. 그렇죠? 네, 같이 자주 갔던 카페에서 혼자 차 마시는 거 청승 아니고 애도예요. 친구 끌어내면 안 돼요. 그녀는 없어, 나와 이러면 안 돼요. 이제부터 2만 원 정도 주세요. 애도 지원비야. 4잔 정도 더 마실 수 있을 거야. 애도 지원비도 주시고, 또 같이 갔던 여행지 혼자 다녀오는 거, 예, 그런 거 애도죠. 사진 삭제하는 거, 그런 거 애도죠. couplering 너무 곤란하죠. 기부하거나 아니면 동네에 지나가는 개꼬리에 끼워주세요. 그러면은 막 사랑이 떠나가죠. 막 떠나가요.
예, 참 가슴이 아프죠. 예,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한 애도죠. 예, 실제로 사랑을 이렇게 떠나보내는, 예, 굉장히 그 순간을 감당하는 게 우리가 해야 될 굉장히 중요한, 예, 애도 중에 하나입니다. 그 일본 영화 중에 그 loveletter 영화 보신 적 있죠? 그 눈산에서 그 여자가 그 お元気ですか私は元気です 외치는 그 영화 있잖아요. 그거 보면 그 장면이 왜 명장면인가요? 그게 애도하는 장면이죠. 자기의 슬픔을 비로소 터트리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 슬퍼해야 하고, 예, 애도해야 합니다. 근데 요 지점에서 사람은 반드시 자기 슬픔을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울어줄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야 또 내가 남을 위해서 울어줄 수 있고, 이게 다음 사랑을 위한 가장 중요한 준비는 지금 슬픔을 충분히 슬퍼해 주는 거고, 그래야 그 슬픔은 떠나가게 돼 있는 건데, 이 부분에서 상대적으로 남자들이 조금 불쌍하다고 느꼈던 순간이 제가 되게 많이 있어요. 애도. 되게 우리가 좌우를 나누듯이 딱 남녀를 가를 수는 없지만 되게 여성들은 애도를 그래도 비교적 잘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죠? 일단 여성이 갑작스러운 이별을 해요. 그럼 보통 어떻게 하죠? 머리를 잘라요. 네, 그 다음에 친구들이 오죠. 그래서 1번 친구가 와요. 그래서 만남부터 그날까지. 그 다음에 2번 친구가 와요. 지치지 않고 다시 처음부터 만남부터 그날까지. 3번 친구가 와요. 어떡하죠? 또 만남부터 그날까지 이렇게 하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얘기하다 보면 지쳐서 놓치잖아요. 그러면 1번 친구가 짚어주잖아요. 놓친 지점을. <laughs> 잠깐만, 그거 얘기해야지. 문자 잘못 간 거. 그거 중요한데 내가 얘기할게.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냐면 문자가 잘못 간 거야. 거기서부터 일이 꼬여가지고 이렇게 된 건데, 이러면서 여성들은 보통 집단적으로 같이 애도를, 예, 하게 되죠. 근데 상대적으로 남성들은 상대적으로 그러지 못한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일단 남자들이 갑작스러운 이별을 하면 어떻게 되죠? 일단 굉장히 망연자실하잖아요. 가만히 있어요. 그리고 주변에서 일단 잘 몰라요. 그래서 주변에 좀 민감한 친구나 뭐 선배가 야, 너 요즘 좀 잘 안 만나는 것 같다? 그러면 헤어졌어요. 그러면 그러다가 한잔하자 이러면서 어떡하죠? 정신을 끊어주죠. 예, 예. 이렇게 맨정신으로 서로 풀어가는 방법이 굉장히 좀 어려운 것 같아 보였어요. 제가 볼 때. 그래서 같이 정신을 놓고 목 놓아 울어요. 그 다음에 정신이 들어도 가슴이 계속 아프니까 그때는 이제 농구를 하거나 족구를 하거나 해서 인대를 좀 이렇게 늘려주거나 아킬레스건을 좀 꼬아주면서 육체적 고통으로 마음의 상처를 좀 잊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요, 애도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제발 우리 남자분들에게 우는 자유를 주시면 좋겠어요. 우는 남자 놀리지 않기. 응? 우리 지하철에서 우는 남자 봐도 얼굴책 올리지 않기. 웬 남자 꺼이꺼이 헐 이별한 듯 막 이렇게 올리지 않기. 우리가 같이 애도해야죠. 그쵸? 이 청춘의 사랑이 아물기를 이렇게 남동생 놀리지 않기. 그쵸? 남동생 집에서 이렇게 헤어져서 울고 있는데 문 탁 열면은 이러고 있으면 <laughs> 엄마! 이러지 않게. 예, 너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막 이러면서 이러시면 안 돼요. 놀이터로 불러서 같이 모두 좀 먹을 것도 사주시고 이렇게 하면서 도닥여서 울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남자들도 많이 울었으면 좋겠고요. 또 남자들에게 울 수 있는 권리를 이별 가운데 굉장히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인간의 내면은 상실이나 어떤 상처를 통해서 또 굉장히 치유될 수 있고 또 힘을 얻을 수 있는 굉장히 신비한 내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별이라는 게 굉장히 아픈 과정이지만 이거를 잘 견딘다면 또 굉장히 또 강한 내면의 힘을 소유할 수 있는 인생의 선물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요. 우리가 했던 사랑이 아름다운지 아름답지 않을지는 우리가 했던 이별의 순간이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랑의 순간이 열정적이었던 것만큼 이별의 순간에도 최선의 선택을 다해주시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별에도 괜찮게 말입니다. 김지윤이었습니다.